대박입니다. 오 점 일이 볼트에 일 점 이이 암페어. 야, 이 정도 속도면 진짜 별 기대도 안 하고 있었는데. 안녕하십니까, 전기가 필요한 바람돌입니다. 오늘 가져온 제품은요, 이십일 와트 태양광 충전기입니다. 태양광 충전기가 항상 갖고 싶었는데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 때 약간 할인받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갖고 싶었던 이유는 요즘 현대생활의 필수 아이템 핸드폰 아니겠습니까? 그걸 충전하려면 전기가 필요한데 보조 배터리도 있고 건전지 충전기도 있지만 수급을 다양하게 하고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재생에너지다 보니까 날만 좋다면 무제한 충전이 가능해서 그것 또한 든든한 대비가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현재 사십칠 달러에 판매되고 있고요. 무늬는 보시다시피 디지털 패턴입니다. 같이 동봉된 제품으로는 이렇게 카라비너 두 개와 유에스비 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파우치도 있어요. 그 설명서도 있었는데 설명서는 별로 쓰여진 게 없어서 버렸습니다. 길이 한번 재보겠습니다. 가로 길이는 삼십 센티미터, 세로 길이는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이 단으로 접혀 있어가지고 가로로는 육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최대로 펼치면. 많이 충전하기 위해서 세 번 접는 것도 있었지만 타협을 봐서 두 번 접는 걸로 샀습니다. 이것도 충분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무게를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육백이십사 그램, 이만 밀리암페어짜리 보조 배터리는 삼백오십육 그램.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solar controller. 아, 다른 쪽은 다 방수가 되는데 이 컨트롤러 쪽은 방수가 안 된다니까 이쪽은 물이 안 닿게 조심해 주셔야 돼요. 여기는 삼 점 영 단자랑 여기는 이 점 영 단자가 있습니다. 충전 가능한 상태가 되면은 빨간불이 뜹니다. 지금은 방 안에 있기 때문에 빨간불이 안 뜨고요. 그리고 앞에 보시다시피 올파워스라는 회사에서 만들었고, 이 회사에서 제품 광고할 때 내세우는 부분은 여기 보시면은 반질반질한 부분 있잖아요. 이게 지금 이티에프이 보호 필름이 씌워져 있어서 오염에도 강하고 무게도 가볍다고 합니다. 효율성을 더 높였다고는 하는데 모든 판매자들이 다 자기네가 효율이 높다고 그래가지고 어, 선택하는데 힘이 들었습니다. 어, 써보면서 느낀 게 다른 것들은 뭔가 네모 반듯하고 어, 깨질 것 같은 그 통 안에 들어있는 느낌인데 얘는 그냥 얇고 태양광판 같은 느낌이 안 들어요. 기존에 그 생각하던 거랑 달라요. 그리고 스펙은 최대 오 볼트에 삼 암페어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어, 십오 와트면은 고속 충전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아마 겨울엔 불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중국 회사라서 믿음이 가진 않지만 이 제품으로 골랐고 현재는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테스트했던 영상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좀 더 정확한 측정을 위해 세 번에 나눠서 측정을 해보았습니다. 어, 올라와 보니까 날이 좋지 않았습니다. 다음에 또 촬영할 생각을 하고 안 좋은 날엔 얼마나 나올지 측정해 보았습니다. 미세먼지 수치는 칠십, 오십으로 매우 나쁨 수준이었습니다. 요즘 이 정도 나쁜 걸로는 마스크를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시작할 때 배터리 용량 팔십팔 퍼센트, 완충까지 이십 분 걸린다고 써 있었습니다. 빨래걸이에 걸어놓고 경사지게 들어보고 눕혀도 보고 했는데 셋 다 차이는 없었습니다. 중간에 영 점 칠 암페어까지 속도가 올라간 순간이 있었는데 어, 제 생각으로는 그때만 살짝 미세먼지 층이 얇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을 해봅니다. 어? 지금 이십 분이고 시작한 지 팔 분이 지났는데, 어, 백 퍼센트로 다 찼습니다. 아까는 이십 분 걸린다고 써 있었더니만 금방 충전되네요. 어, 건전지 충전기보다 효율이 훨씬 좋습니다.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세 번째 날에는 미세먼지는 많았지만 햇빛은 나온 날입니다. 확실히 빛이 있으니까
이렇게 보면 빨갛게 불도 들어오고
테스터기 수치를 보면은 아마 백 퍼센트 다 믿을 수치는 아니지만 좋고 나쁘고의 판단 기준은 될 수 있기에 확인해보니까
대박입니다. 오 점 일이 볼트에 일 점 이이 암페어, 그러니까 한 육 점 이오 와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야, 이 정도 속도면 진짜 별 기대도 안 하고 있었는데
다방면으로 충전할 수 있는 루트를 만들어 놓으니까 안도감도 들고 재미도 있었습니다.
여름에는 아마 더 세게 충전이 될 것 같아요. 한번 들어볼까?
재생에너지가 많이 발전을 했는데 나중에는 얼마나 더 좋아질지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현재는 겨울이라 충전도 잘 안되고 어, 미세먼지도 많아가지고 충전에 영향을 많이 주지만은 어, 처음 가져본 태양광 충전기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계속 더 알아보고 공부해가지고 백 와트급도 도전해보고 싶고 배터리도 크게 크게 해서 직접 만들어보고 싶어졌습니다. 어, 결론으로 날이 좋아야 충전이 잘 된다. 여름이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바람돌이었습니다. 신기하고 도움이 되는 생존용품들을 리뷰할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